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그 다름이 아니라 그 저희 리지드 그 하수구 청소기를 직접 이제 사용하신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좀 어떻게 사용하고 계시고 뭐 그거 사용하시면서 또 뭐 어떤 뭐 좀 좋은 점이 있고 좀 나쁜 점이 있고 뭐 이런 거 좀, 좀 대충 이렇게 여쭤보려고 좀 왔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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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한, 사용하신 지 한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한 이 년 된 것 같아요.
예. 어, 그러세요?
네.
그러면은 한 요 하수구가 한 얼, 얼마 만에 한 번씩 이렇게 좀 맡기고 그러시?
네. 보통 기름을 많이 쓰는 업장 같은 경우 한 육 개월에 한 번 해서 일 년에 한 번꼴로 막히는데, 네.
예. 어, 육 개월. 아, 그러시구나. 그럴 때마다 그러면 이제 업체를 부르시고.
그 원래는 그랬죠.
아, 예.
원래는.
업체 부르실 때 좀 부담 많이 되시겠네요.
엄청 크죠. 아, 너무 너무 돈이 아까웠어요.
<laughs> 그리고 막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막 막히고 그러면 이제 영업하시는데도 굉장히 곤란하고 이러시니까 또, 또 빨리 와야 되고 뭐 이런 또 문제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이거 가지고 계시면 직접 해결하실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게 제일 힘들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그 굉장히 유리하셨겠네요, 그동안 그거 쓰-, 사용하시면서.
그럼요, 그럼요.
예.
그래서 실제로 많이 지인들한테도 추천 많이 해줬고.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은 사실은 지금 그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막히신다 그러는데, 예.
네.
요거 대부분 어디에 막히실 때 많이 사용하세요? 네.
저희는 화장실에 그 하수구 쪽 위에서 기름이 올라오면서 그 화장실에 그 세면대 물이 안 내려가요.
네. 아, 예. 아하.
그럴 때 좀 많이 쓰고, 그리고 저희 행주 빠는데 이제 그 거기 물도 쓰는데 그쪽에서도 좀 기름이 올라오면서 막히면서 그때 많이 쓰고.
아하. 예. 예. 아. 아. 이 제품을 쓰시면서 좀 어렵다거나 사용하기 막 힘들다거나 뭐 이런 거는 혹시 많이 못 느끼셨나요?
다른 거에 비해서는 뭐 거의 못 느꼈어요.
음. 예를 들어서 무거운 기계도 있고 막 이런데.
아, 그럼요, 그럼요. 전 가볍고 실제로 이제 많이 막혔을 때는 한 명이 이제 드릴만 눌러주고 한, 한 명은 뚫고 이렇게 하면은 바로 해결이 되더라고요.
음. 예. 예. 아, 예, 그렇습니까. 그러면 한번 좀 그 사용하시는 거 참 뭐, 뭐 힘들게는 안 하셔도 되고 좀 이렇게 간단하게 어떻게 하시는지만 좀, 좀 봐도 될까요?
네.
예.
아, 예, 잠깐 가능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네.
그러면 그쪽으로 좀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예. 아, 여기 이제 화장실이시구나.
네네.
예. 아, 그럼 어디서, 아, 그걸 또 이렇게 뜯으시고.
네.
예. 아. 아, 거기가 이제 그 입구구나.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드릴을 가져와요.
그러면은, 예. 아, 예, 예.
드릴 좀 가져올게요.
아, 예.
저 세팅을 해놓고.
아, 이제 요렇게, 요렇게 딱 가볍게 들고 오셔가지고 일하시긴 되게 편하시겠네요.
예, 예. 그럼요, 그럼요. 편합니다, 아주.
<laughs> 예. 이거 예전에 왜 그 저 막,
그다음 얘를 그냥 저는 이렇게 넣고 바로 이렇게 그냥 넣고 돌리거든요.
예. 아, 예. 그게 맞습니다. 그게 답니다.
어, 아, 그쵸. 네.
예.
이런 식으로.
예.
지가 알아서 들어가요. 예.
음.
네. 이런 식으로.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유, 예.
<laughs> 그럼 여기 보면 기름이 이렇게, 예, 벌써 나오잖아요.
어우, 기름이 많이 붙어 나오네요. 어우, 지금 좀 하실 타이밍이 좀 되신 것 같기도 하네요.
네. <laughs> 근데 이게 기름이 조금만 쌓여도 물이 안 내려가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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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맞아요.
아, 그러시구나.
음.
아무튼 뭐 이거 잘 써주시니까 너무 감사한데, 요거, 어.
네, 대표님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어차피 전문적인 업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이 장비 하나 가지고 다 커버는 못 한다고 보는데 배관에 문제가 됐을 때 이걸로 한 열 개 중에 몇 개 정도는 해결하실 수 있다고 보시나요?
예, 예. 네네. 그럼요, 그럼요. 저는 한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열 개 중에요.
예, 예, 예.
저는 한 여섯, 일곱 개?
여섯, 일곱 개.
예.
와, 그러면 뭐 여섯, 일곱 개의 어떤 업체를 불러서 해결하셔야 될 일을 요거 가지고 좀, 좀 해결이 가능하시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이게 하나만 문제 돼도 제가 만약 이 제품이 없었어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게 물이 안 내려, 물이 이제 이쪽으로 역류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손님들이 벌써부터 컴플레인이 걸리잖아요.
아유, 그럼요. 이거 화장실도 못 쓰고.
예, 주말만 되면은 난리가 나요.
예, 예. 아, 그러니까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저기 지금 행주 빠는데 행주를 무조건 빨아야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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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거기서 물이 역류해요. 그럼 아래 여기 장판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난리가 나잖아요.
아이고.
그러면은 무조건 불러야 되는 건데 장비를 무조건 하나가 있어야 돼요.
음, 음,
없으면은 그 사람들만 믿고 기다리다가 뭐 장사 못하고 이제 난리 나고 그러면은 저희는 오히려 손해가 막 매출이 주말에 잘 나올 땐 오백씩 나오는데.
예, 예. <laughs> 와.
네.
사장님, 그럼 이거 이미 그 장비값은 뽑으셨겠네.
아, 그럼 뽑았죠, 뽑았죠. 네. 충분히 뽑았죠.
아이고, 잘하겠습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그 요거까지 시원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네.
예, 예.
<laughs>
직접 하시는 거 보니까 제가 좀 많이, 많이 좀 편해집니다. 예, 진짜, 예, 잘하시네요.
아, 그래요?
예. 아이고.